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현대 팰리세이드 디젤 이 점 이 사륜 캘리그래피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이십 년 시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레이더, 전방 카메라 있고요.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앞쪽 사 점 삼으로 오십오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고요. 사이드미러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 아래쪽에는 사이드 스텝 있고요. 네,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 점 육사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내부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유지해 주셨고요. 아래쪽에는 매트 깔아 놓으셨네요. 매트 아래쪽에는 삼 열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옆쪽 버튼으로 편리하게 폴딩도 이용 가능하시고 삼 열에도 컵홀더 이용도 가능하세요. 네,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동일하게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고요. 바깥쪽 컨디션 살펴보시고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네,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이고요. 실내 옵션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오만 사천백오십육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 있고 차선 이탈 방지 기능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앞쪽 보시면 네, 에이치유디 작동 잘 되는 것도 확인했고요. 위쪽에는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블루링크 있고요. 앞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운전자 보조 기능으로 안전한 운행도 가능할 것 같고요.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around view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되고요. 스타트 버튼 있고 공기청정 모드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오토 홀드 버튼, 주행 모드 조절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도 이용 가능하시고 보조키까지 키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습니다. 뒷자리 열선 통풍 시트 있고 오토 에어컨이고요. 시가잭, 유에스비 단자로 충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 walk-in 시트 탑재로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네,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요. 옆쪽에는 폴딩 버튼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선루프도 이 열, 삼 열까지 개방감 좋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변마모 없습니다. 앞쪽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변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현대 팰리세이드 디젤 이 점 이 사륜 캘리그래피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